춥다 진짜. 갑자기 춥네.
오늘
오늘 최고 기온 마이너스 7도라는 게.
현재 온도 관악구 마이너스 11도. 소스 2개 시키고 칼국수 하나 시킬까?
어. 오.
결제 금액.
다들 잠을 안 자는구만.
이건 결제 금액이야. 새벽에 충동 구매가 많아진다. 미쳤다.
개 뜨거워 근데. 아니 그냥 개 뜨거운 게 아니라 손이 개 시려. 비주얼.
무섭노?
목에 좀 무섭다. 아빠래. 오른쪽 오른쪽 오른쪽. 그만 찍어.
멋있다. <laughs> 그거 알아. 포르쉐 광고를 여기서 찍었대. 딱 여기.
포르쉐?
아니요, 그 맥코트 같은데. 맥코트인데?
그거 해야 되는데. 8시 차인가 있던데.
아침?
어차피 안 자니까 그때까지.
맞아.
괜히 10시에 자서 12시에 힘들게 일어나는 것보다 8시 버스 타고 그냥 버스에서 푹 자는 게 낫긴 해.
응. 이거
이게 안 보이네 카메라에는.
아, 있긴 개쩐다.
귀가 떨어질 것 같다.
아. 솔직히 실망인데? 아니, 진짜 두툼한 줄 알았거든.
한입 먹어보자.
응, 맛은 있어. 난, 아니, 봐봐. 이것만 봤을 때 되게 뭔가 굵어 보이잖아. 두꺼울 것 같잖아.
응.
너무 얇아.
너무 얇아? 서울 사람 다 됐네.
왜?
너무 얇아?
야, 원래 사투리가 그렇게 심하지 않아서 맞나?
싫어.
아니, 근데 일할 때도 사람들이 경상도 사람 치고는 많이 안 쓴다고. 근데 억양이 있긴 있다고 하더라.
다리 조롱하는 거야. 널 웃음거리로 전락시키고.
군대 갔다 왔어요. 군대 갔다 왔는데 갔다 왔죠.
군대는 제대로 갔다 오셨어요? <laughs> 검증하는 자리는.
굉장히 갑작스럽구만.
나 가면 뭐 할래?
가면? 광고하는 법 가르쳐주고.
아니, 광고 내가 할 수 있어, 가서도.
아, 진짜?
응. 내가 그거 하려고 와서 지는 거니까. 방법 알았으니까 이제. 내가 가서도 해줄 수 있는 거 광고.
응.
그거밖에 없어. 원래도 그거밖에 안 했지.
사진 찍어 좋잖아.
그러네. 그게 나 마음에 걸리네. 가면서도 발걸음이 무거운데 뭐 결국 나의 의지력 차이지만.
약간 내가 캐치하지 못한 거를 해주는 편이잖아.
대구 와. 대구 오면 맨날 찍어줄게. 이 칼에 어때?
<laughs>
재볼게.
그거 있잖아.
아리야, 불 좀 켜줘. 하, 지금 몇 시고?
6시?
우와, 이 정확하네.
맞아?
어, 딱 6시인데? 와, 근데 오늘이 올해 마지막 날이라니.
맞네. 와, 마지막 날에 난 쿠팡을 가네? 나갈 때 내가 깨면 인사자.
이마에 뽀뽀 한번 해주고 갈게. 대구 오는 날을 기다리고 있을게.
그래.
응. 잘 자. 자,
응.
연락해.
연락할게. 못 나와줘서 미안하다. 아니, 못 나와줘서 미안하다.
아니야. 새해 복 많이 받아라.
아, 맞아. 새해 복 많이 받아라.
갈게.
좀 뭔가 고독하다는 느낌을 정말 많이 받았어. 그러니까 나 처음에 혼자 할 때 혼자 맨날 동대문 나가가지고 때우고.
응, 응. 응.
근데 고독하다는 느낌은 좀 덜 받았어. 아니, 너 가고 나면 또 그러겠지. 고독해지겠지. 일단 근데 나는 내심 기분이 좋은 게
응.
약간 그런 너가 이제 가서도 약간 뭐 매일매일 클로젯이든 세모정이든 계속 뭔가를 계속 같이 해나갈 수 있다는 게 뭔가 난 내심 기분이 좋아.
응. 응. 나도. 그러니까 너가 실행해주는 영역하고 내가 실행해주는 영역이 다른 것 같아.
그리고 음,
그러니까 서로한테 뭔가 어려운 일이 있잖아.
음,
각자가 잘하는 일이 있고,
음,
응. 또 각자의 장점이 있고. 내가 못하는 부분 너가 해주면은 진짜 괜찮을 거, 그런 기분 생각이 많이 들어 나는. 응.
음,
내가 혼자 하면은 절대 안 했을 건데
음,
너가 한다 그러니까 나도 너가 한다 그러니까 너가 하는 거 옆에서 내가 간섭을 좀 하면
음, 음,
조금 뭔가 조금 더 시너지를 만들면 잘 될 수 있지 않을까.
음,
그런 생각은 맨날 들어. 근데 혼자 하려고 하니까 혼자 하려고 하는 건 아무리 찾아봐도 없거든.
음, 음.
그런 생각이 드는 게. 응. 근데 둘이 하면 할 수 있을 것 같아.